안녕하세요. 목수입니다. 그 현대인들 중에서 아마 커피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커피 중독자, 커피광입니다. 커피광인데 오늘은 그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를 한번 같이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바리스타라든가 커피 전문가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닌데 그 커피에 대한 맛에 대한 추억이 있습니다. 제가 첫 직장은 저는 외국이었습니다. 외국의 어떤 연구소였는데 전 세계인들이 모여서 연구하는 곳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뭐 전 세계 한 60여 개국 사람들이 제 연구소를 방문해서 연구를 하고 돌아오고 이랬습니다. 근데 저희 연구소의 커피가 세계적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유명한데 그걸 그때는 몰랐는데 그런 얘기는 이제 방문 연구원들 사이에 많이 들었죠. 들었는데 그 커피를 뭐 한 5, 6년간 계속 마셨죠. 마셨는데 나중에 한국에 돌아오고 난 뒤에 그 맛을 잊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 맛을. 그래서 뭐 종종 아, 나중에 유럽 여행 가면 지나가는 길에 연구소에 들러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맛이 유달리 맛이 있었습니다. 그 맛있는 커피가 맞았는 것 같아요. 그 이후로 그 커피를 마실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거의 이제 가장 흡사한 커피를 어, 만드는 추출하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찾아내서 그게 한 4, 5년? 한 4, 5년 됐는 것 같네요. 그 이후로는 매일 제가 나이가 있어서 이제 커피를 많이 마시면 속이 쓰립니다. 속이 쓰린데 매일 한 잔씩은 그 커피를 추출해서 마시고 그게 하루 일과 중에서 제가 제일 이제 즐거운 시간이죠. 그래서 일단은 그 영상을 두 개로 나누겠습니다. 두 개로. 첫 번째는 그 오늘 커피를 추출하겠습니다. 같이 추출해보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두 번째는 어떤 기구들을 사용했는지, 커피 종류와 기구, 심지어는 스푼에 어떤 스푼을 사용하냐에 따라도 맛이 다릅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커피와 용품을 구매하는 홈페이지에서 직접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광고는 아닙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 커피는 이제 모카포트 커피입니다. 이 모카포트 커피가 뭐 그렇게 유별나다고 누구나 먹는 거 아니냐, 이게 특별할 게 뭐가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모카포트 커피는 너무나 이제 많이들 마시는 커피인데, 이제 제가 오늘 굳이 소개를 드리는 거는 일단 추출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다르고, 그리고 사용하는 도구도 다르고, 그리고 커피 역시 특정 커피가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봐놓으셨다가 따라해 보시면은 정말 천상의 커피 맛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제 커피가 얼마나 유명하냐면은 제 지인들은 저를 만나면은 이제 첫 인사가 커피를 <laughs> 뽑아달라고 합니다. 그만큼 맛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모카포트죠. 이거는 비알레띠의 뉴브리카입니다. 모카포트에 따라 맛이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비알레띠에서도 이제 모든 포트가 맛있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모카포트 선정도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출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커피를 이제 스쿱에 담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비알레띠 뉴모카, 뉴브릭스 투컵입니다. 투컵. 자, 커피는 1, 2 커피 중에서도 여러 가지 커피가 있는데 1, 2 커피 중에서도 클래식 로스트 1, 2 블렌드, 이게 가장 표준적인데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이게 가장 스탠다드한 아라비카 제일 맛있습니다. 이거를 강추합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이건 아직 개봉이 안 돼 있는 상태고, 사면은 이렇게 액체 질소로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커피를 어떻게 보관하냐 하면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다이소에 가면은 밀봉 이렇게 열면은 열리고 돌리면 열리고 이렇게 밀봉되는 그게 있죠, 그죠? 이걸로 합니다. 마침 커피가 다 돼서 새로 개봉을 했습니다. 개봉을 했어. 자, 저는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를, 하나는 이제 스쿱하고 이제 거름지를 보관을 하고, 다른 하나는 이제 커피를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밀봉 상태는 원래 이게 훨씬 좋습니다. 훨씬 좋지만 이제 이게 커피를 스쿱으로 담다 보면 이게 흐릅니다. 밖으로 흘러가지고 이제 밖으로 넘치죠, 그죠? 그래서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저는 이걸 갖다가 사면 항상 이렇게 옮겨 담습니다. 옮겨 담아서 사용을 하면은 훨씬 이렇게 청결하게 유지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스쿱으로 커피를 담습니다. 자, 뭉쳐져 있는 거를 좀 이렇게 펼게요. 이렇게 담습니다. 담는데 두 가지 썰이 있습니다. 이게 되게 편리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어디서 사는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두 가지 썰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꾹꾹 눌러 담아야 된다는 썰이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절대 누르지 말고 이렇게 그냥 깎는다, 이런 썰이 있는데, 저는 그거 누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비알레띠, 모카포트를 발명한 회사가 비알레띠죠, 그죠? 비알레띠에서는 이제 누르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잠시 놔둘게요. 일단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힘드는 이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잠깁니다. 이렇게 밀봉이 딱 됩니다. 이게 되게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부어야 됩니다. 물을 부어야 되는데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안에 보면은, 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금이. 요 안에 중간쯤에 금이 있어요. 여기까지만 물을 부어야 돼요. 여기까지 물을 부으면은 투컵용이 됩니다. 그래서 물은 반드시 이렇게 찬물을 붓습니다. 찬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 있는 금까지만 부으면은 이제 투컵용이 되겠습니다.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찬물입니다. 찬물 붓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를 이렇게 올립니다. 올리죠. 올리고, 세 번째로 이제 남들이 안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그릇망입니다. 그릇망. 원형 그릇망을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올려서 가운데 올리고, 물을 이렇게, 너무 많이 넣었다. 물을 조금만 이렇게 따릅니다. 거름망을 적시는 정도만 하면 됩니다. 많이 부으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왈칵 쏟아져 가지고 그런데, 자, 그러면은 이제 거름망을 이 부분도 다릅니다. 일반적인 커피 추출 방법과 제가 추출한 방법은 좀 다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크레마를 최대한 많이, 크레마가 많으면 많을수록 커피 맛이 좋다는 거는 이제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죠. 그죠? 자, 이제 이건 필요 없으니 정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카포트에도 이제 찬물을 살짝 붓습니다. 살짝, 살짝 붓죠. 조금 찰랑찰랑하죠. 부어놓고 이게 마중물 역할을 좀 하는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찬물, 모든 물은 찬물을 사용합니다. 좀 너무 많네요. 바닥이 겨우 찰랑찰랑할 정도로 이제 물을 이렇게 부으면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결합을 하죠. 조립을 합니다. 얼마 전에 포트를 떨어뜨려 가지고 <laughs> 좀 찌그러졌습니다. 좀 찌그러졌어. 조립할 때 어느 정도 꽉 조여야 됩니다. 너무 꽉 조이면 열 풀기 힘들지만 웬만큼은 조여야 됩니다. 웬만큼 조이고, 그 다음에 이제 끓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는 좀 옆으로 치워 놓을게요. 자, 끓일 때는 이제 가스불을 사용을 해도 되는데 나중에 다음 시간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만 저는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이 인덕션이 다음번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인덕션이 거의 완전히 이 모카포트의 찰떡궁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덕션 플레이트도 이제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죠? 사용을 하고, 이게 15cm 짜리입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세 가지가 찰떡궁합입니다. 가스불로 하면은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칫하면은 확 넘쳐버립니다. 근데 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진짜 편리해요. 그래서 저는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콘도 갈 때 사용하고, 한 세트는, 또 한 세트는 이제 집에서 사용합니다. 늘 세팅이 딱 돼 있어요. 자, 포트를 올립니다. 올리고는 그 다음에 이제 보기 쉽게 커피가 올라가는 거를 이제 보기 쉽게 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열어 놓겠습니다. 그리고는 전원 버튼을 누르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풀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다립니다. 기다리면은 이제 커피가 올라오는데 크레마가 왕창 올라옵니다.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지금 카메라 앵글 때문에 그런데 이 모카포트가 인덕션 플레이트 정가운데 있습니다. 카메라가 약간 틀어져서 그러나 이 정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 앵글 때문에 한쪽으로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한쪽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 정가운데입니다. 자, 기다립니다. 1분은 넘고 한 2분? 한 2분 정도면은 됩니다. 자, 슬슬 이제 끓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끓는 소리가 이제 슬슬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커피가 이제 곧 올라올 겁니다. 자, 커피가 올라오기 시작하죠. 아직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립니다. 제가 이거 내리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올라옵니다. 그러다가 소리가 갑자기 커집니다. 자, 요때 내려야 됩니다. 요때. 끓어서 끓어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다가 소리가 갑자기 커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내려야 되는데 그 내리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카메라가 지금 위에서 찍어서 그렇지 지금 크레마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크레마가 이렇게 많이 나오게 끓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냥 비알레티 모카포트 리브리카로 끓이면 이렇게 안 나옵니다. 자, 이래놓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를 즉시 끓이자마자 즉시 커피를 이제 따르는데, 전에 따르는데 이렇게 크레마를 긁어서 스푼으로 긁어서 같이 따릅니다. 됐죠? 이렇게 놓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중요한 게, 커피는 찬바닥에 나오면 빨리 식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항상 치우겠습니다. 저는 항상 커피 잔, 여분의 잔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이래놓고 그 다음에 커피를 좀 더 따를까요? 그 다음에 이제 무정제 각설탕입니다. 무정제 각설탕. 그냥 각설탕이 아닙니다. 각설탕, 반드시 각설탕으로 드셔야 됩니다. 무정제 각설탕을 하나를 이렇게 넣습니다. 넣고는 이제 넣죠. 또 치울게요. 네. 프랑스제 무정제 각설탕입니다. 자, 보실까요? 이렇게 됐죠, 그죠? 크레마가 진짜 듬뿍 올라왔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각설탕을 이렇게 좀 스푼으로 좀 쪼갭니다. 커피가 밖으로 넘치죠, 그죠? 원래 이렇게 넘치게 마시는 거예요. 제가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유럽에서는. 그래서 커피, 각설탕이 이제 웬만큼 부스러졌으면 완전히 녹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부스러졌으면은 제가 유럽 사람들 <laughs> 마시는 그대로 흉내를 내겠습니다. <laughs> 얘를 이렇게 입으로 이렇게 합니다. <laughs> 유럽 애들 딱 이렇게 해요. 그리고는 커피 잔에 조금 이렇게 넘치는 거를 매력으로 생각해요, 얘네들은. 그리고는 이제 마시는 겁니다. 맛있습니다. 이 천상의 맛입니다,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딱 유럽 애들이 이렇게 해요. 처음에 <clears throat> 이게 숟가락을 핥는 걸 <laughs> 보고 내지는 잔에 있는 걸 이렇게 다시 이렇게 흘려 담는 걸 보고 좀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비위생적으로. <laughs> 근데 어느 순간 저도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 커피가 이렇게 잔에 착 넘치는 걸 보면은 훨씬 이렇게 맛있게 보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제가 아는 선에서 저도 이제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커피에 대한 지식이 전무합니다만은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느 집에 커피가 맛있다 내지는 누가 바리스타 세계 경인대에서 1등 했다 이러면은 저는 천리를 마다않고 가서 커피 맛을 봅니다. 한 잔에 비싸더라도 그만큼 제가 커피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제 기억으로는 태어나서 제일 커피가 맛있었던 커피는 어디냐? 제가 옛날에 근무했던 연구소 카페테리아입니다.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이 방법으로 마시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그래서 한번, 그래서 꼭 이제 공유 드리고 꼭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 맛있네요. 오늘은 이제 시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각설탕을 넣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유럽 사람들은 전부 각설탕을 안 넣고 마시는 걸 이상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커피는 꼭 각설탕과 어우러졌을 때 진짜 커피 맛이 난다고 다들 생각을 해요, 유럽 사람들은. 그래서 유럽에서 각설탕을 안 넣고 마시면은 저 사람 왜 저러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반드시 각설탕을 건강이나 여러 가지 다른 이유에서 안 넣고 마시는 사람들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정석은 각설탕을 넣어서 먹는 거고 마시는 거고, 그리고 그 각설탕을 넣어야지만 커피가 완성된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렇게 마셔보면은 익숙해지면은 각설탕을 넣게 돼요. 이렇게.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소에는 각설탕 안 넣고 마십니다. 왜냐하면 제가 당뇨가 있어서 설탕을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오랜만에 시음 보려고 이제 각설탕을 넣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이제 유럽에 한 6년 정도 살았어요. 6년 살면서 이제 맛에 대한 기억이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네 가지인가? 네 가지 정도가 맛에 대한 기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커피 맛을 잊을 수가 없고, 두 번째는 와인입니다. 와인. 와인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모릅니다. 전혀 모르지만은, 지식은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는데, 6년 동안 매일 이제 하루에 3잔의 와인을 마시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와인 맛을 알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보면은 이제 소믈리에 자격증보다 더 정확한 거죠. 왜냐하면은 경험으로 맛을 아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커피 소개가 끝나면 나중에 와인에 대해서도 굉장히 심플하게 와인에 대한, 저같처럼 와인에 대한 전혀 문외한 사람이 와인을 이제 구분하는 방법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 기억에 남는 게 빵과 우유 맛입니다. 빵과 우유 맛. 바게트 다들 좋아하잖아요. 바게트. 바게트 다들 좋아하는데 우유는 사실 저는 못 먹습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우유를 못 마십니다. 우유를 먹으면은 즉시 저는 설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사는 지역이 스위스와 프랑스의 국경 지역에 살았는데, 그래서 프랑스와 스위스를 이제 매일 왔다 갔다 했죠. 국경을 넘나들었는데 스위스 우유를 먹으면 배가 안 아파요. 그래서 이제 그 빵과 우유 지금도 기억에서 납니다. 6년 동안 매일 아침은 아니지만 1년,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은 새벽 한 4시에 일어납니다. 일어나면, 왜냐하면 4시 한 반쯤 되면은 이제 동네 베이커리가 문을 열거든요. 그러면은 깜깜하죠. 깜깜합니다. 그 해뜨기 거의 한 1시간 전에 문을 엽니다. 밤새도록 빵을 구워서 이제 그러면은 새벽 한 4시 반쯤에 4시, 4시 반에 그 동네 베이커리, 집 앞에 있는 베이커리에 나가면 이미 줄을 쫙 서 있습니다. 한 열대 명이 이제 바구니를 들고 줄을 서 있죠. 그런 베이커리 문 열자마자 바로 이제 그날 먹을 빵을 아주머님들이 삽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호기심에 이제 <laughs> 거기 줄을 서서 이제 여러 가지 빵이 있지만 주로 이제 바게트를 샀습니다. 사가지고 그것도 맞은편에 슈퍼가 있었어요. 조그마한 슈퍼, 아주 작은 구멍가게. 그래서 우유를 하나 사가지고 집으로 옵니다. 와가지고 우유도 이제 굉장히 신선하죠. 뭐 방금 뽑은 우유죠. 방금 짜는 우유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바게트가 정말 부드러워요. 방금 구웠기 때문에 뜨끈뜨끈합니다. 그거를 이제 찢어서 찬 우유를 이제 조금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의 컵에다가 넣고 바게트를 이렇게 찢어서 탁 찍어 먹으면은 그 맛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우유를 아예 못 마시는데도 그때 그 우유 맛은 고소한 게 아니라 고소합니다. 고소한 게. 그럼 혹시 스위스로 가시면 우유 맛을 꼭 보십시오. 우유가 다릅니다. 마셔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한국에서 먹던 우유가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연구소 카페테리아에서 팔던 푸딩입니다. 푸딩. 그때 푸딩 맛을 <laughs> 들어가지고 그 푸딩이 얼마나 맛있는지. 일본이 푸딩이 유명하죠. 일본에 가서도 이제 그때 맛을 못 잊어서 푸딩을 먹어보고, 이제 미국에서도 푸딩을 먹어보고는, 그 푸딩은 없어요. 그 푸딩은. 그래서 그 푸딩은 연구소에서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벌써 세월이 흘러서 30년 전 얘기입니다. 커피가 정말 맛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천상의 커피 맛을, 천상에 마신 커피를 추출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여기서 이제 사용된 도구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드리고 그게 왜 맛에 영향을 미치는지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